약간 터지는 소리 들리지? 화상에도 터져, 화상에. 심판의 날 이거 화상 특포 있잖아요. 드래곤 브레스. 이거에 터지는 게 딴 데도 다 터진다 생각하면 돼. 들리지? 약간 펑펑 소리나, 펑펑. 야, 샤치가 제일 체감 잘 되는데? <laughs> 샤치가 좀 잘 들리네. 오! 오! 와! 맞아, 이거 피면도 있지. 근데 원래 피면이 없었던 게 레전드인데? 원래 피면이 없었어요? 아덴기인데? 원래 없었다는 게 더 레전드네. 야. 이거 총알도 원래 이렇게 안 날아가는데, 그죠? 이게 원래 총알도 이렇게 안 날아가거든? 좀 더 진해졌어. 뭔가 각성이 있을 때처럼 화면 약간 어두워지는 게 멋있네. 각성일 때만 이러는데. 아, 그니까. 강모도 이런 거 줬어야지. 뭔 종말의 전주야. 와, 시원하다.